보추는 누가 낳나요?
보조가 낫겠죠.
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Hello hello. 어, 간만에 또 우리 박지도 있고 감귤도 있습니다.
어?
다들 뭐 어떻게 지내시나요?
마침내 오 년 구독.
우리 박지 작가님은 연재를 계획 중이신가요?
저요? 열심히 해야죠. 언제든 뭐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있고.
<laughs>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냐? 거의 서태지 <laughs> 구십 년대 무슨 프로그래머, 프로게이머처럼.
개월이다. 레바, 감귤, 박지.
<laughs>
그래서 토론 주제가 뭡니까?
형 이 개월만 있으면 이 년이야.
토론 주제?
축하해줘.
몰라요. 그냥 저거 봄. 그래서 박지는 레진에 언제 시작하니 그 뭐 뭐 남고소년인지 뭐 뭐 뭐 구 뭐 뭐 뭐식인지.
뭐야?
남고소년.
어.
솔직히 형도 재밌게 봤잖아.
너 만화는 그냥 웃겨. 얘 대가리 속을 들여다보는 기분이라서 늘 새로워요. 그래서 자살소년은 대체 언제 끝납니까?
저요? 저 복귀하고 한 삼 개월 안으로 끝낼 건데요. 진짜 막바지예요, 진짜. 거의 끝났어.
이제 그 그 뭐 그 주위 남자애들에게 이제 막, 막 온갖 쾌락을 겪으면서 이제 살고 싶어졌다 하면서 막 끝나나요?
그거는 엔딩에서 알 수 있겠죠?
이제 그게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그렇지 않, 않을 것 같은데. 당신 내 말 안 봤지?
<laughs> 아니, 나 존나 잘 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임. 그러니까 자살소년 자체가 주인공이 살 이유가 없다라는 게 주체였는데 이제 주위 사람들이 온갖 막 빨아주고 핥아주고 하니까 이제 살아야 할 이유가 생기는 거죠.
생각한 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런 주제로 이렇게 지금까지 연재가 됐어요.
예, 맞아요. 진짜.
예, 핥아주고 빨아주고라는 게 무슨 의미인가요?
진짜로 빨아주고 핥아주고 옵니다. 이유가 아니에요. 이 새끼 진짜로 핥아주고 빨리고 있어요.
아, 안, 안 빨았어요.
<laughs> 살자 암컷이래. <laughs>
아, 근데 그게 좀 달라요. 가 빨아줬어요.
아무튼 자살 이제 자살 소년으로 시작해서 살자 소녀로 바뀐다 마지막엔.
어, 전, 전, 예, 예, 예. 소녀?
음.
응?
그래서 그림이나 그릴래? 그림 그리고 싶은 사람.
이승권.
우리 박지 보추를 그려라.
왜? 어, 그럴까?
<laughs> 여러분, 저는 쉬고 있을 테니까 지옥이나 보고 계세요. 와, 존나 예뻐 씨바. 레알 사촌 누나처럼 생겼다?
<laughs>
<laughs> 현실적이네.
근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음.
어, 뭘 말하는지는 알 것 같은.
<laughs>
자, 잠깐만요. 박지의 아이패드 화면입니다.
제 화면이에요.
박지의 어떤 그림을 보고 싶은지 한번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볼까요?
자, 너가 자신 있는 걸 그려봐 그러면.
자신 있는 건 훈이밖에 없는데 제일 자신 있는 건.
빨리 반찬 가져와.
일타기 그려달래.
일타기 좋죠.
자, 우리 박지가 펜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어떤 자세를 그려주실 건가요? 어, 박지가 또 몇 달 새에 또 그림이 엄청 또 늘었어요. 원래도 잘 그렸는데 옛날에 선 자체가 계속 투박했는데 요새는 이제 얇은 선으로 뭔가 좀 밀도를 더 넣는 느낌이랄까?
맞아요. 맞아요. 제 최근에 좀 그림을 좀 많이 시도를 많이 했더니 항상 그리는 게 아니라 다른 걸 많이 그렸거든요.
야, 목, 목 원래 이, 아, 이, 얘 캐릭터 특성상 목이 얇을 수밖에 없나?
어, 얘, 얘 쇼타잖아.
기준이 아주 명확한. 음. 어, 뭐야, 브이넥인가요? 나시를 입었네요. 너 나시 입은 쇼타 캐릭 존나 좋아한다.
혹시 스포츠 브라인가요?
나시 아닌데요?
스포츠 브라야?
아닌데요?
그러면 뭐죠? 아, 스쿨미즈였다.
아싸!
이걸 예상 못했네요. 사실 누가 예상했겠어요. 예상한 사람이 이상한 새끼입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죠, 이런 거.
아,
스쿨미즈 좋아하시잖아요.
진짜 나라, 나라가 망했다.
남, 남, 남캐가 입은 건 별로 안 좋아해요. 뭐,
하지만 이건 남키가 아니죠? 보추잖아요?
그러니까 그 보추학개론은 나 오 년째 박지한테 들었는데 매번 이해가 안 가. 제삼의 인간이래요, 보추는. 그러니까 남자, 여자, 보추 <laughs> 이렇게 있는 세계관이래 얘는.
아니, 오늘 얘기를 하는데 보추가 크면은 게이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거야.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어, 그치.
얘네도 크면은 수염 나고.
아니, 우리는 침팬지가 진화해서 인간이 됐다고 하지 않잖아. 침팬지가 진...
아니, 침팬지가 진화해서 인간이 됐지.
아니에요. 인간은 유인원이 진화해서 인간이 된 거지.
어.
그거랑 비슷해요. 보추는 진화를 해도 보추다.
뭐라는 거야?
모르겠어요.
저도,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사 년, 사 년, 오 년째 얘한테 설득을 하고 있는데 나한테 모르겠어 전혀.
난, 난 몰라.
이 세계관에서는 그냥 고정이라 이거지. 나이를 먹어도 보추로 태어난 거 보추로 죽어야 되는 그런 세계관이지.
나이를 먹어도 비슷해요.
얘는 예상 수명이 한 이십 세 막 이런 거지.
보추는 그 스무 살이 되기 전에 탈장돼서 죽나요?
<laughs> 미친 새끼세요?
그거밖에 생각 추론이 안 되는데요?
실패
그런 운명을 타고난 건가요?
아니지, 여기서 이제 나이만 바뀌는 거지.
아, 이야, 아, 역 엘프 같은 세계관이라 생각하면 되나요?
아, 엘프다.
어, 오, 그거 좀 설득력 있는데요?
<laughs> 역 엘프.
이야, 너무 역됐다, 씨발.
<laughs>
그 쇼타 세계관에도 그 아이를 가지는 게 있나요?
아, 있긴 있어요.
야오이
오메가라고 하나요?
그거는 이제 비엘 세계관.
그니까
보추 세계관이랑 비엘 세계관은 다른 건가요?
어, 비슷하긴 해요. 근데 그 일단 개념은 비슷해요. 개념은.
좀 멀티버스인가요?
개념 <laughs>
개념은
<laughs>
씨발 들을수록 모르겠어.
비슷해요. 임신을 임신하는 게 당연한 거고.
그러면 보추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명을 정해줘서 태어나나요? 아니면 특별한 계기로 보추가 되는 건가요?
보통은 운명이지. 보통은 그렇게 태어나는 게 보통이고.
보통 운명이야? 어...
보추는 누가 낳나요?
보추가 낫겠죠.
오케이, 진짜로 완전히 새로운 새로운 종족이야. 거의 저 저그 <laughs> 거의 저 저그랑 동급.
아, 엄마가 없나요 그러면?
보통 그러니까 <laughs> 들어봐요.
그러니까 변태에서 태어난 거지.
들어봐요. 보통은 보통은 보추가 있어요.
날 달리기
어.
그러면 그 보추의 부모도 보추인 확률이 높아.
일단 운명이면.
엄마랑 아빠가 있는 거야? 아니면은 보추랑 아빠가 있는 거야?
보추랑 아빠가 있는 거죠.
아, 공격수는 존재해야 된다.
근데 보통 보추랑 보추는 아이를 못 가져요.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구만.
보추랑 보추는 아이를 못 가지고 보추랑 엄마거나 보추랑 아빠여야만 아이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럼 보추는 에일리언 같은 존재라는 거네.
보통은.
왜 보추랑 보추는 서로 사랑을 할 수 없는 건가요?
어, 저는 솔직히 그쪽 취향이 아니어가지고.
그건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거부하는 건가요?
네.
그냥 그냥 너 좆대로잖아 그냥.
<laughs>
어, 신기해.
보추랑 아빠면 누가 아이 낳냐고요? 당연히 보추가 낳겠죠?
그냥 에일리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럼 어디로 나오나요?
당연히 구멍으로 나오겠죠.
예! 하고 이제 나
그러면 응가는 어디로 나와요?
구멍으로 나오겠죠.
그럼 보추에게는 부모의 개념이 없고
그러면 응가에 절여진 채로 태어나나요?
아 근데 생각해보세요.
숙주의 개념이란
아니, 아니 존나 좆같잖아.
하지마.
이 새끼 말하는 게.
아 근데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소 같은 경우도 구멍이 하나예요. 소도 가다가 이렇게 합쳐져요. 마지막 나오는 구멍은 하나입니다.
보추는 알로서 태어나는 게 아니다.
총배설강이야? 그러면 조류야 얘도?
그럼 보추는 소란 거예요.
아, 그러면 나올 때 무슨 알 껍데기 같은 거에
이게 그 큰 거다.
그냥 그냥 키메라잖아, 씨발.
덮여져서 나오는 거예요?
그냥 괴물이잖아요.
소도 그렇게 낳는데 사람이라고 그렇게 못 낳겠어요?
못 낮춰.
못 낮춰 씨발.
이게 그러니까 그림으로 딱 보여주자면 이런 식으로 합쳐.
아니.
아, 아, 그러니까 그 남자도 그 성기가 발기되면 그, 그 뭐냐 소변 쪽이 막히고 다른 쪽이 열리듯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알지? 씨, 씨.
평소에는 이렇게 돼 있다가 한쪽이 이렇게 막히는 거야. 한쪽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쪽이 이렇게 막혀요. 여기.
진짜 신 새로운 진짜 종족이네요.
아, 살려줘요.
그래서 아이가 있는 곳은 보통 이렇게.
어?
와, 진짜 디테일하다.
아,
내 살 때 어떤 껌인지 오늘
공식이야. 야, 나름 그 세계관이.
너
그동안
예, 고, 이거 아니 공, 공식이에요.
너만의 너만의 생각이야 아니면은 진짜?
이거는 공식입니다.
누 대체 누가 정한 거야?
누가 어떤 새끼야?
<laughs> 이 새끼야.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미친 새끼가. 어, 근데 진짜 역겹고 흥미롭잖아요. <laughs> 에일리언이 맞지 이거는.
경우가 많다.
방송 제목 대토론회 보고 들어왔는데 이런 얘기하는 거 본 사람들 기분이 어떨?
저도 이런 얘기 하게 될 줄 몰랐어요.
이 나이를 먹냐 안 먹냐로 시작했는데 뭔 생식까지 알아야 되는 거냐고.
궁금한 거 있어.
뭔
궁금한 거 있는데
딸이나 보는 아니면
뭔데?
얘들 애기 나오면 젖도 물려?
콩콩 막히는 거야.
어.
<laughs>
그래서 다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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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박지님 이거 트위터.
근데 세계관에서는 얘가 그래도 남자잖아.
해줘 박혁거세.
아니,
어, 어.
여자처럼 모유는 많이 안 나와. 그래서 모유랑 분유랑 같이
그만하라고 개새이들아.
아, 구라치지 마.
먹이는 게
아 이런 이거 멍치지 마 씨발.
이거는 씨발 개 이거 디테일 이 개 개노래 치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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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드립 치지 마 씨발.
난
아니야,
마.
비뉴가 취향이었는데 남자가 최고
진짜 진짠데?
뭐가 진짠데야 씨발.
비뉴더라고 보추 최고.
죽여버릴라.
왜 이해했냐고. 이해한 게 아니고 저는 이걸 하나의 판타지 세계로 받아들였어요.
정리하자면 보추는 정자와 난자를 가지고 모유성을 가지고 있는 식물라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좀 해리포터 세계관에 호그와트가 어떤 학교고 이런 걸로 <laughs> 지금 하나의 세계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냥 알아들었어요.
어 그냥 어 그 해리포터의 디멘터가 어떻게 태어나는지 막 그런 거 듣는 기분이에요.
그래, 디멘터끼리 어떻게 교미하고 났는지 좀 이런 건 느낌이야.
그래, 좀, 좀 무서운데 신기한. 방송하면서 그림 좀 치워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주는 벌이에요. 여러분 좀 기강 잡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 이거보단 던파가 낫죠?
그 소리 듣고 싶어서 박지한테 그런 그런 이게
아니야. 어? 얘 그림은 진짜 수년 동안 봤는데 매
저거 콩 같은
옆에 이모님
순간 적응이 안 돼.
왜냐면
모이슈야 휴지선 옆에
심심하시는데 따라
얘도 늘고 있기
있어지 제발 들어가고
들어봐요.
때문이야.
있어.
<laughs> 아 그것도 그래.
엉덩거리는 거 올라온 것 같.
이 그림이 또 느니까 계속.
아, 완벽해. 완벽해.
불끈불끈 이지랄 씨발.
완벽해요.
난 실패작이래.
알겠어요. 그러면 좀 깨끗한 걸로 할게요. 깨끗한 걸로. 깨끗한 걸로 좀. 됐죠? 자, 완성.
그렇게 졸라 키키키.
어휴, 아유 족같아라.
완성.
이제 수요일 열두 시거든요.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보신 분들도.
오늘도 즐거웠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짜잔.
그래서 이제 뭐?
밥 먹으러 갈까?
음, 좋아.